상트페테르부르크의 신선한 공기를 누리며 페테르고프로 이동한다. 핀란드만을 가로질러 표트르 대제의 여름 궁전으로 향하는 길. 궁전까지 육로로 이동할 수도 있지만 쾌속정을 타고 네바강 물길을 달린다. 먼저 여름 궁전의 하이라이트, 화려한 분수를 찾아 나섰다. 사람들이 붐비는 곳을 따라가 보니 황금 동상들 사이로 물길이 뿜어나온다. 그리스 로마 시대의 신들과 영웅들을 묘사해서 그런지 무척 화려하다. 햇빛과 물방울에 반사돼 마치 황금빛 물줄기를 쏟아내는 듯하다. 전기도 없는 1700년대 초반에 어떻게 이런 분수를 만들었을까? 17세기 서양 바로크 시대를 넘어 18세기 초에 꽃피운 러시안 바로크를 즐기며 여름 궁전을 만끽하는 이 시간. 신화 속 인물들이 나와 분수에 대해 설명하는 듯한 동상들을 따라 궁전을 둘러본다. 상트페테르부르크에서 동남쪽으로 25km 떨어진 푸시킨시로 가는 길. 표트르 대제 여름 궁전을 둘러봤으니 그가 황후 예카테리나 1세에게 선물한 여름 별궁을 관람할 차례다. 예카테리나 궁전은 18세기 건축물로 제2대 러시아 황제인 표트르 대제의 황후 예카테리나 1세의 이름에서 유래했다. 2차 세계대전 때 파괴된 후 복원돼 현재에 이르고 있다고 한다. 웅장하고 화려함은 예상을 넘어선다. 특히 2차 세계대전 때 사라지고 2003년 러시아 기술로 다시 복원된 호박의 방은 무려 7톤의 호박 보석으로 치장되어 있다. 이어서 예카테리나 2세의 화려한 무도실, 청색의 왕실 부속 예배당을 지나 예카테리나 공원에서 프랑스식 정원까지 둘러본다. 다시 돌아온 상트페테르부르크. 유럽인 듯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아시아 문화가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며 독특한 매력을 갖게 된 도시. 러시아에 흐르는 동로마와 몽골의 영향은 반짝거리는 금장식으로 존재를 드러내고 알록달록 무늬와 그림으로 가치를 더한다. 서로 다른 문화들이 융합되어 이루어낸 수많은 건축과 예술의 도시는 과거 화려했던 역사를 품고 있다. 표트르 파벨 요새를 향해 팔을 뻗고 있는 표트르 대제의 청동 기마상이 보인다. 1782년 예카테리나 여제가 헌정한 근대 러시아를 만든 황제의 모습이다. 그의 위엄을 느끼며 상트페테르부르크를 떠나 모스크바로 향하는 기차에 몸을 싣는다.